안녕하세요, 대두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나만사에서 7일 만에 사업 준비하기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오픈을 했습니다. 진행 기간은 10월 14일부터 10월 20일까지인데요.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확인해 주시고요. 사업 준비를 할 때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되게 혼란스러우시고 막막하시잖아요. 이게 생각을 한다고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저도 옛날에는 그냥 생각하면 뭐 답이 나오겠지? 하고선 그냥 막연하게 생각했던 게 있는데, 정말 그 전문가들이랑 이야기를 나누고 하나하나 곱씹어 보니까 이게 절대 혼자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라고 하는 부분을 알게 됐습니다. 7일 만에 사업 준비하기 코스는 저와 책을 같이 쓴 공동저자인 송종국 팀장님이 진행을 해주십니다. 송종국 팀장님은 저와 아주 각별한 사이지만 그렇다고 사귀는 건 아니고요. 각별한 사이지만 2년 전까지만 해도 저와 아예 모르는 사이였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어떻게 계기가 돼서 만나서 이렇게 사업도 같이 하고 저희 직원으로도 같이 있게 됐는데요. 저한테는 거의 멘토와 다름이 없으신 분이세요. 이번 연도에 들어서 만든 모든 사업과 그리고 책 출판, 유튜브, 그 외에도 다양한 프로그램, 나만사, 창업센터, 이 모든 것들은 송 팀장님의 계획 하에서 진행이 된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저희는 사업을 시작하기 전부터 사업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모든 것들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실제로도 아, 책을 내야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 거의 한 2주 만에 출판사랑 계약을 했었던 것 같아요. 2주, 3주? 그래서 아예 책 쓸 생각이 없었던 사람도 2, 3주 만에 출판사와 계약을 할 수 있는 정도까지가 됐고, 그 외에도 대두TV라고 하는 TV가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구독자가 많지도 않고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이 안에서 굉장히 알짜인 사람들이 돌아가고 그 안에서 치열하게 그 소통이 이루어지고 비즈니스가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들이 사실은 8개월 전, 9개월 전에 이미 계획된 부분입니다. 그럼 이런 계획을 어떻게 세우냐? 그 계획을 어떻게 세우는지에 대한 어떤 방법으로 저희가 이 7일 만에 사업 준비하기라고 하는 7일 코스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물건을 어떻게 하면 잘 팔 수 있나요? 어떻게 상세 페이지를 만드나요? 그게 아니라 사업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사업이 뭔가요? 그리고 이 사업으로 난 앞으로 뭘 할 건가요? 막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을 모두 풀 수 있는 그런 강의고요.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그냥 단순히 물건 팔고 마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사업에 대해서 고민하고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도 이 방법으로 큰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7일 만에 사업 준비하기 코스를 참여하셔서 나만의 사업을 꼭 이뤄내시길 바랍니다.